꼼하, 안녕하세요. 취미로 수학하는 노가다 아재예요. 어, 저번에 올렸던 영상 칠십육 학년도 서울대 본고사 문제가 문과 건지 모르고 마치 공통인 것처럼 제가 얘기를 했었는데 저도 나중에 알았어요. 그게 문과 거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서울대 본고사 이과는 문제가 어떤지 살펴보려고 가져왔거든요. 아, 그 전에 이제 제가 요즘에 영하 십 도 이하에서 계속 작업을 해서 어, 집에 오면 너무 피곤해서 문제를 풀 수가 없더라고요. 엊그저께는 야근까지 해가지고 열두 시간을 일을 했는데 어, 그 후유증이 되게 오래 갔어요. 그래서 오랜만에 문제를 푸는 것 같습니다. 어, 죄송하고요. 어, 거두절미하고 지금부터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예, 일 번 문제, 벡터 문제인데 벡터는 싫어하는 분도 많으시죠. 어, 요즘은 또 선택 과목이어서 선택 비율도 엄청 낮은 것 같더라고요. 한 자릿수인 것 같은데, 그래서 그냥 누구나 알 수 있는 풀이로 해보도록 할게요. 원래는 뭐 내분점, 외분점 이런 거 이용해서 나타내는 것 같은데, 음, 그냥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일단 벡터가 이렇게 있을 때 얘는 스칼라 값을 가져요. 무슨 말인지 모르시겠다면 정상이에요. 자, 요것들을 제곱해서 계산해 주면 되거든요. 제곱. 근데 원래 제곱을 하면 x는 그냥 제곱해도 돼요. 음, 뭐 그렇게 써도 되거든요. 근데 x랑 a를 곱하면 내적 기호를 반드시 붙여줘야 되는 건데, 어차피 얘네들을 다 계산해서 정리를 하면 깔끔하게 되니까 그 과정 생략하고 마치 숫자처럼 풀도록 할게요. 자, 이제 이걸 제곱하면 이쪽은 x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a제곱 이렇게 될 거고요. 이쪽은 제곱하면은 사 엑스제곱 마이너스 팔 비엑스 플러스 사 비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x에 관한 녀석들만 한쪽으로 몰아줄 거예요. 그리고 완전 제곱식을 만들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에는 a제곱하고 마이너스 사 비제곱이 남게 되겠죠. 요 녀석이랑 요 녀석만 딱 넘겨줄 거예요. 그 다음 얘가 넘어가면 삼 엑스제곱, 그리고 얘가 넘어가면 플러스 음, 이 엑스로 묶으면 되겠네요. 이 엑스로 묶으면 어, a 마이너스 사 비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는 식을 좀 정리를 할 건데요. 요 녀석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려고요. 삼이 있으면 좀 번거로우니까 x제곱의 최고차항의 계수를 일로 만들어 줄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쪽은 삼분의 이 엑스 그리고 a 마이너스 사 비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기 위해서 여기에다가 어? 보라색인데 똑같은 색깔로 나오네.
빨간색, 빨간색으로 해야겠다. 자, 여기다가 추가를 해줄 건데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려면 가운데 있는 거 요거, 요거 반의 제곱을 여기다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삼분의 a 마이너스 사비의 제곱 이걸 추가해 줄 거예요. 이렇게. 그럼 원래 이쪽에는 a제곱 마이너스 사비제곱 이렇게 있었는데 똑같이 추가를 해줘야겠죠? 양쪽에다가. 자, 그때 아, 위에 파란색, 파란색인데 요거를 추가해 줄 건데 얘는 밖으로 나갈 때 삼이 곱해져서 나가죠. 그래서 추가되는 녀석은 삼의 제곱 구가 아니라 삼을 곱해서 삼분의 a 마이너스 b 사비 제곱 얘만 추가해 주면 될 거예요. 이제 양변을 정리해 봅시다. 어휴. 자, 이쪽은 완전 제곱식이니까 얘는 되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죠. 세 배의 x 플러스 삼분의 a 마이너스 사비의 제곱 이렇게 정리가 될 거고요. 뒤쪽에 있는 요 녀석은 좀 쭉 써야겠네요. 암산하기엔 항이 너무 많으니까 요거 제곱하면은 a제곱 마이너스 팔비 팔에이비 플러스 십육 비제곱, 그 다음에 얘가 삼분의로 올라가게 되면 플러스 삼 에이제곱 마이너스 십이 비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한 번 더 정리합시다. 삼분의 요거 요거 계산하면 사 에이제곱, 그 다음에 얘는 혼자네요. 팔 에이비, 그 다음에 요거 요거 계산하면 플러스 사 비제곱. 완전 제곱식인 거 보이시죠? 그쵸? 요거 한번 더 써줄게요. 정리해서 삼분의 사를 바깥으로 빼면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비 플러스 비제곱이니까 a 마이너스 b의 제곱 요렇게 되겠죠? 음. 그 다음에 얘가 뭐냐면 요거예요. 요거 요거 삼 x 플러스 삼분의 a 마이너스 사비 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요. 다 끝났네요. 이제 삼으로 어, 삼 넘겨서 루트를 씌워줄 거예요. 양변에다가 루트. 그러면 얘는 구분의 사니까 루트 씌워주면 삼분의 이가 되겠죠? 그쵸? 이렇게 삼분의 이, 그리고 절대값 a 마이너스 b 이렇게 해주고요. 얘는 삼 넘겨준 거니까 얘 신경 쓸 필요 없고요. 절대값 해주면 절대값의 x, 그 다음에 플러스 삼분의 a 마이너스 사비 절대값 이렇게 되겠죠? 얘가 정답이에요. 자, 그러니까 이 꼴을, 이 식을 변형을 해서 얘로 만들 때 벡터 C와 실수 R을 에이비로 표시하여라 라고 했으니까 접어서 한번 볼까요? 이렇게 얘가 c인 거고요. 마이너스 c니까 여기에다 마이너스 붙여줘야겠죠. 그리고 r은 요 녀석이 되겠죠. 얘가 r, 에이비로 나타내어라 라고 했으니까 요게 정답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평균값의 정리를 쓰라 라고 했네요. 음, 평균값 정리는 뭐 이렇게 쓰면 되겠죠. 어떤 함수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 에이비에서 미분 가능할 때, 어, 미분 가능할 때, 음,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 그러니까 A와 B점에서 연결한 기울기를 얘기하는 거죠. 이거는 얘가 이렇게 미분값하고 같아지는 점 C가 A, B 사이에 반드시 하나 이상 존재한다. 이게 평균값 정리, mean value theorem인 거죠. 어, 요, 요게 정답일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번 문제를 보면 음, 실수가 다음 관계식을 만족한다 라고 했어요. 이렇게 생겨 있어요. 음. 그리고 나서 예를 줬는데 영과 일 사이에 실근을 가짐을 증명하여라 라고 했어요. 뭐 간단한 문제이긴 한데 일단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될 건 이거죠. 얘를 증명할 거예요. 얘가 영과 일 사이에 실근을 가짐을 증명을 할 건데 준식은 이거예요. 그럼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될 거는 얘를 어떻게 하면 변형을 해서 얘를 만들 것인가를 고민해야겠죠. 근데 뭐 바로 보이죠? 이거를 적분하면 얘가 된다라는 게 바로 보이잖아요. 그쵸? 요거 요거 적분하면 x 붙어서 얘가 나오고요. 얘를 적분하면 이분의 씨원 이거 나오죠. 얘 적분하면 n 플러스 일분의 씨원 이게 나오는 거고요. x를 제외하고 생각을 하면 뭐 그러니까 적분한 다음에 일을 대입하면 되는 거겠죠. 어, 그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음, 뭐 이런 식으로 준식을 준식을 에프엑스라 하자 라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네요. 영부터 t까지 fx dx 얘를 large ft 마이너스 large 에프 제로 이런 식으로 나타내면 되겠죠. 자, 그런 다음에 음, 영과 일 사이에서 실근을 가짐을 증명하여, 증명하여라. 그러니까 요거 요거 계산해 보면 되겠네요. 영부터 일까지 fx dx 요거 요거 이제 해보면, 얘를 해보면 어 적분을 적분을 해볼까요? 아니, 적분을 할 필요가 없죠. 여기에다가 x만 붙어 있으면 어, x만 붙어 있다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여기 x만 붙어 있다고. 그렇게 되면은 영을 대입하면 쫙 없어지고 영이 돼서 사라지죠. 그러니까 얘, 얘의 값이 영이 된다라는 거예요. 얘가 영이 돼요. 그 다음에 어, 어, 요, 요거 적분한 게 f, 요렇게, 요렇게 적, 적어야겠구나. 마이너스 에프 제로. 자, 요렇게 될 텐데 얘의 값이 얼마냐면 영이에요. 그쵸? 그 다음에 에프 일은, 에프 일은 여기 x 붙어 있다고 생각하라 그랬죠? 그리고 여기다 일을 다 대입하면 도로 요식이 나와서 얘도 영이 되겠죠. 그쵸? 음. 따라서 이 식은, 이 식은 평균값 정리에 따라서 얘가 영이 되니까 어, 요 사이에 영을 만드는 점 C가 반드시 하나 존재하게 되죠. 따라서 영과 일 사이에 실근을 가짐을 증명하게 됩니다. 이 과정으로요. 음, 그렇게 쓰면은 끝나는 거예요. 전 말로 하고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 삼 번. 삼 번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삼 번 문제는 A가 임의의 실수일 때 이 식이 영과 일 사이에 적어도 하나의 근을 가진다. 이를 밝혀라 라고 했는데요. 아, 얘는 좀 어려운데? 영과 일 사이에. 음. 평균값 정리 아까 했던 것처럼 한번 해볼까요? 여기다 영을 대입하면 에이 마이너스 일이고요. 아, 아니다. 이 방법보다는 어, 오케이, 오케이. 어, A가 임의의 실수일 때라고 했어요. A가 주인공인 문제죠. 이 문제에서는. 어, 그러니까 A에 관한 식으로 다시 정리해 줄 거예요. 그렇게 해서 풀면은 뭐, 뭔가 보이겠죠? 자, 그래서 A가 주인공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 놓고요. 얘네들을 넘겨줄 거예요. 그리고 A로 묶게 되면 이 에이 마이너스 일, 아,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A라는 녀석은 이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거예요. 아, 보이죠? 이제 어떻게 풀면 되냐면 얘를 그림 그리면 돼요. 그리고 어떤 숫자가 와도 항상 해가 생긴다. 그림을 보고 판단하면 끝나는 문제거든요. 그쵸? 자, 그러면 얘 중, 그릴 때 중요한 게 특이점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한데, 특이점은 보통 넣으면 안 되는 숫자 이런 것들을 찾는 거예요. 바로 보이죠? 이분의 일을 넣으면 안 돼요. 이 녀석은 분모가 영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분의 일 이렇게 표시해 주고요. 문제가 이 문제가 어디를 살펴볼 거냐면 영과 일 사이만 살펴볼 거예요. x값이 영과 일 사이에 있을 때. 그러니까 중요한 건 요, 요 영 인점하고 일인점이 중요한 거죠. 요 사이만 그래프 잘 그려주면 돼요.
자, 이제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시다. 일을 우선 대입하면 요 식에다가 일을 대입하면 분모 일이고요. 분자는 삼, 이니까 일, 이를 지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요점의 좌표는 이가 되겠고요. 여길 지나야 돼요. 이분의 일일 때는 나중에 하고요. 음, 영, 영 한번 해봅시다. 여기다 영 대입하면 일이죠. 영, 일을 지난다. 요, 요 일 점. 이렇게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녀석은 항상 그 연속이죠. 연속인 건 뭐 보이니까 이분의 일을 빼고는 나머지 구간에선 다 연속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분의 일보다 조금 더 큰, 큰 숫자를 넣으면, 그러니까 요쪽에서 그래프가 어떻게 되는지 살펴볼 거예요. 이분의 일보다 조금 더 큰 숫자를 넣으면 얘는 일보다 조금 더 크고요. 거기서 일을 빼면 양수가 되죠. 어쨌든 플러스. 요게 중요하고요. 어쨌든 플러스. 영에 가까운 플러스예요. 그 다음에 이분의 일을 넣게 되면 사분의 삼이니까 마이너스 일을 해주면 음수가 되죠. 음수. 그러니까 분모는 영으로 가고 위에는 음수예요. 그럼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겠죠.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게 될 겁니다. 그래프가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이분의 일보다 좀 작은 걸 집어넣어 봅시다. 얘는 빨간색으로 할게요. 이분의 일보다 좀 작은 숫자를 넣을 거예요. 여기다가. 그럼 얘는 일보다 조금 작죠? 그러면 영이긴 한데 음수인 영이 될 거예요. 아주 작은 영. 어, 음수인 아주 작은 숫자. 그 다음에 이분의 일을 여기다 넣게 되면 사분의 삼. 어쨌든 얘는 계산이 되죠. 마이너스 일을 빼면 얘는 음수가 돼요. 그러니까 음수의 음수니까 전체적으로 플러스. 그러면서 분모가 영이니까 커지겠죠. 여기서부터 위로 올라가는 그래프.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돼요. 그래서 요 구간 안에서 a를 어떤 값을 잡든지 간에 해가 반드시 하나. 요 구간에선 두 개 생기고요. 밑으로 내, 내려가면 또 하나. 요런 식으로 생기게 되겠죠. 그림 그려서 요렇게 풀면은 될 거예요. A를 주인공으로 바꿨더니 자, 쉽게 풀리는 문제였고요. 그 다음 사 번 문제 풀어볼게요. 네, 다음 사 번 문제 풀어볼게요. 아, 이거 풀었는데 컴퓨터가 후져갖고 중간에 날라갔어요. 느려가지고 다시 찍어야 됩니다. 자, 사 번 다시 한번 풀어볼게요. 되게 <laughs> 진짜 귀찮은 문제인데 삼각형에 관해서 물어보면 항상 조건이 세 개 붙거든요. 이런 거죠. 어떤 길이가 A예요, 여기가. 근데 이걸 세 부분으로 나눈대요. 여기를 X라고 놓고 여기를 Y라고 놓으면 요, 요쪽은 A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제 조건이 일 번 조건은 이거예요.
x의 범위가 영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최대한 a보다는 작아야 돼요. 두 번째 범위, y도 마찬가지예요. 영부터 a 사이예요. 세 번째 조건은 얘겠죠. 얘도 영과 a 사이에 있어야 돼요. 이걸 이제 그림을 그려야 되고요. 아, 그 다음에 삼각형이 결정될 조건은 첫 번째 이거죠. 두 개 더한 게 얘보다 커야 돼요. x 플러스 y 크다 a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이렇게 되고요. 두 번째 조건은 요거 두 개 더한 게 두 개 더하면 x 사라지겠죠. 그래서 a 마이너스 y가 y보다 크다. 요거 나오고요. 세 번째, 어, 뭘 더했지? 어, 얘랑 얘랑 더해야겠죠. 이제 요거 요거 더하면 y 사라지고요. a 마이너스 x가 x보다 크다. 요거를 이제 조건을 얘 그래프를 일일이 하나하나 따져가지고 그리고 얘도 그리고 얘도 그리고 그 다음에 얘가 되는 부분의 넓이를 이거분의 이거 해주면 확률이 나오고, 나오게 되거든요. 대충 답만 체크하고 넘어가자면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돼요. 얘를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쭉 해서 요 아랫부분, 아랫부분이 되거든요. 여기가 A, 여기가 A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얘를 그림을 그리면 역삼각형 형태가 나와요. 요렇게, 요, 요런 형태. 이분의 A, 이분의 A 이렇게. 그래서 전체 넓이, 요 삼각형의 넓이 분의 이 빨간색의 넓이를 해서 계산을 하면 사분의 일이 답이 되게 됩니다. 날림 설명이긴 한데 아, 죄송하고요. 피곤해서. 자, 답만 알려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는 굉장히 익숙한, 우리에게 너무나도 익숙한 그런 함수죠. x 곱하기 이의 x제곱 그래프의 개형을 그리라 고 했어요. 어, 범위가 마이너스 삼보다 클 때만 그리면 되네요. 마이너스 삼. 미분해서 그 극점만 찾으면 굉장히 쉽게 구할 수 있죠. 미분하면은 이의 x제곱하고요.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일에서 극값을 가져요. 마이너스 일 여기라고 합시다. 그 다음에 그림을 그리면 얘가 x가 커지면 커질수록 커지죠. 계속 커지는 녀석이에요. 이렇게 쭉 계속 올라가요. 그리고 영 콤마 영 여길 지나고요. 쭉 올라가다가 쭉 올라가다가 여길 지나고 여기서 극값을 갖고 그 다음에 요렇게 가는 요런 그래프. 굉장히 익숙, 익숙한 그래프죠. 시험에 많이 나오는 요런 형태가 되는 거고요.
이거 위에 곡선과 직선 y는 삼 엑스가 둘러싸는 부분의 면적을 구하여라 라고 했어요. 그럼 미분값을 알고 있으니까 어, 미분에서 여기다 영을 대입하면 영 콤마 영 요 점에서의 기울기가 이라는 걸 찾을 수가 있죠. 그리고 얘는 이 점 칠칠삼인가? 뭐 얼마 얼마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요, 요 기울기가 삼보다는 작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확대를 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다시 한번 그림을 좀 과장해서 그려볼게요. 원점을 이렇게 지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y는 삼 엑스라는 녀석은 이렇게 지날 거거든요. 기울기가 삼이니까. 그래서 겹치는 부분, 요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고 하는 거거든요. 교점을 찾아가지고 이제 적분해주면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x 곱하기 이의 x제곱이랑 삼 엑스랑 이 겹쳐지는 부분을 찾을 거예요. 얘가 넘어가게 되면 x로 묶어서 음, x로 묶어지죠. 그러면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삼은 영 이렇게 되, 되겠죠. 그래서 교점 하나 여기 영은 여기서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교점, 여기에 좌표는 엘엔 삼이 되는 거죠. 얘가 영이 되려면 엘엔 삼이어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integral 영부터 엘엔 삼까지 요거 적분해주면 끝나는 거죠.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삼은 영. 그러면 뭐 따로따로 적분을 해줄까? 그냥 이렇게 음, 뭐 그적 미적 해주면 부분적분법 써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쵸? <clears throat> 그래서 그적 얘를 적분하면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그리고 미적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dx 이렇게 되고요. 음, 얘는 뭐 그대로 써줘도 되겠네요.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아, 그대로 쓰려고 그랬는데 왜 전개했지? 요거 영부터 엘엔 삼까지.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적분해주면 그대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제곱 이렇게 되겠죠? 영부터 엘엔 삼까지. 아까 풀었던 내용이 밑에 있어서 이렇게 할게요. 이제 대입만 해주면 답이 나오게 되는 거죠. 영은 대입하면 영, 영 돼서 사라지니까 엘엔 삼 대입한 것만 써주면 되겠네요. 엘엔 삼 여기다가 엘엔 삼을 넣게 되면 삼이죠. 이렇게 될 거고요. 마이너스 삼 엘엔 삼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어, 엘엔 삼 대입해주면은 삼이겠고요. 여기다 엘엔 삼 대입해주면 이분의 삼에 엘엔 삼의 제곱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영 대입한 거 여기다 영 대입하면 일이고요. 여기다 영 대입하면 영이니까 쓸 필요가 없겠죠? 어, 요게 정답이 되겠네요. 어, 너무 삼 엘엔 삼, 그 다음에 삼 엘엔 삼의 제곱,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계산하면 이니까 마이너스 이 나오겠죠. 그리고 얘랑 얘랑 플러스로 바뀌고요. 엘엔 삼의 제곱. 어, 요거 더 이상 뭐 얘랑 계산하고 음 마이너스 이분의 삼, 답이 왜 이렇게 이상하지? 네, 얘가 답이 되겠네요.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다음 육 번 문제. 육 번 문제는 공간도형 문제인데, 보통 공간도형 문제는 이게 딱 눈에 보이면 쉽게 풀 수 있고, 아니면 아주 개고생을 해야 되는 그런 문제죠. 육 번을 보면 세 점이 있대요. Z좌표가 전부 다 영이에요. 그러니까 엑스와이 평면 위에 있는 점이죠. 그 다음에 그 정삼각형과 어, Z는 삼이 있다. 그 위에 점에서 이 넓이를 만족시키는 어, 다음 경우에 따라 구하여라. 아, 일단 그림을 그린 다음에 설명을 해볼게요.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어떤 거냐면 엑스와이 평면이 있는데요. 혹시 어, 여기도 그려야겠구나. 여기가 일, 여기가 일, 아, 마이너스 일, 그리고 여기는 루트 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삼각형이 이런 식으로 생기게 되는 거거든요. 정삼각형 맞죠? 얘는 정삼각형. 그 다음에 이 위에 좀 떠 있는 Z는 삼인 평면이 있는데 거기에서 어, 얘, 얘 점들까지를 다 연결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요 점은 A고 루트 삼이 B고 요 점이 C예요. 여기다 점을 연결을 해서 넓이가 똑같게끔 만족시키는 그 P점의 좌표를 구하여라 라는 거거든요. 근데 생각을 해, 해보면 어떤 거냐면 위에 하나가 떠 있는데 이 점에서 선을 이렇게 그으면 넓이가 똑같아야 돼요. 얘랑도 똑같아야 되고 요쪽도 똑같아야 돼요. 그러니까 보이시죠? 여기 있어야겠죠. 무게중심 G에 있어야 그냥 이, 이 위에서 삼만큼 떨어진 거리에 있는 거예요. 그 점이. 그래서 딱, 딱 내리면은 요 삼각형, 요 삼각형, 요 삼각형이 되는 것처럼 실제로 위에서 연결되는 요 삼각형도 넓이가 같게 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문제, 정사영이 어, 엑스와이, 에이비씨 안에 있는 경우 요 점, 요 점, 요 점의 좌표는 다 더해서 삼으로 나눠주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삼분의 일 아니지. 얘네 둘이 x좌표니까 영, 영, 요, 요 점의 좌표 일 대 이니까 아, 일 대 이 그걸로 구하면 되겠네요. 삼분의 루트 삼, 위로 삼만큼 떠 있으니까 요렇게 요게 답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는 뭐냐면 엑스와이 평면 위로의 정사영이 삼각형 밖에 있어야 된대요. 자, 요번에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 그림 가지고요. 요번엔 삼각형 밖으로 떨어져야 돼요. 점이. 그러면서 이쪽 넓이랑 이쪽 넓이랑 아래쪽 넓이랑 똑같아야 돼요. 보이나요? 바로 보이면 참 좋은데. 아래쪽에 정삼각형을 그려버리면 요 점이죠. 그래야 이 넓이랑 이 넓이랑 이 넓이랑 똑같아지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요 점의 좌표는 영, 마이너스 루트 삼, 공중에 삼만큼 위에 떠 있는 거니까 삼 이렇게 되는 거죠. 굳이 계산할 필요 없이 보이면 바로바로 답을 찾아낼 수 있어요. 공간도형이나 벡터나 그런 것들이 대부분 문제가 그렇거든요. 자, 이과 문제는 어떠셨나요? 어, 문과보다는 확실히 어렵긴 한 것 같은데 어, 이과 옛날 문제는 요즘에 비해서는 당연히 뭐 쉽겠죠. 요즘에는 이것도 사실 문제라고 볼 수가 없잖아요. 요즘에. 요즘에 이거의 그래프에 개형을 그려라 보면 개, 개형을 그려라 라고 하면 아주 처음 배울 때 나오는 거니까 어, 음, 뭐 그 정도로 발전을 했다라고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역시나 이과는 이과다. 좀 더 난이도가 높아졌다라고 볼 수 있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